차, 미, 연.
차세대미래전략연구원 학술정책부원장 김주성입니다. 오늘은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갖고 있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의미와 또 새로운 시대에 나타나고 있는 새로운 정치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20대 대통령 선거는 87년 민주화 이후에 한 30년 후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동안 민주화 시대를 우리가 겪으면서 많은 질곡들이 있었는데 마지막에 이제 이번 20대 선거를 거치면서 우리들은 많은 부분 새로운 현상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새로운 흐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해방 이후, 건국 이후 처음으로 좌우의 인사들이 만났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진범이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대진범이라는 것은 대장동 게이트 진실규명 범시민연대를 말합니다. 작년 12월 30일에 결성됐는데 여기에는 범시민연대라고 말씀드렸듯이 우파의 시민단체와 좌파의 시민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연대를 맺고 대장동 게이트의 진상규명을 추구하는 모임입니다. 그 좌파 쪽의 그 시민단체로는 성남의 전국 철거민 협의회가 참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민주당 그 정풍연대가 참여하고 있고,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이 참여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문사랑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파 단체로는 국민의 소리, 국민의 눈, 바른사회 시민회의, 법세련 학부모 연대 등 여러 단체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좌파와 우파의 시민단체들이 연합했다는 것이 특별한 이유는 우리가 건국 시기에 해방공간에서 찬탁반탁으로 남대문 거리에 만나 각목으로 대단한 싸움을 벌인 이후에 우리는 좌파 우파가 결국 남북으로 갈렸고, 그 이후에도 남쪽에서 다시 좌파 우파의 대립은 극렬화되었었습니다.
우리가 좌파 우파 인사들이 만난 경험은 있습니다. 일제시대에 1927년에 결성된 신간회가 있습니다. 독립을 쟁취하기 위해서 좌파 인사와 우파 인사들이 만났는데 그때 문제는 뜨거운 열기로 만났지만 결국 좌파 단체들이 러시아의 크레믈린의 지시를 받으면서 와해가 돼버렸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대장동 게이트 진상규명 시민연대를 맺은 이 모임은 그와 같은 외부 압력이 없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또 토착적으로 만들어졌다는데 커다란 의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는 성남에서의 이재명 토건 세력이 저지른 그 수많은 비리와 불법 문제를 분노한 좌파의 시민단체들이 안 되겠다. 자기들은 문파이지만 반이라는 기치를 들고 우파와 같이 연대를 맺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선구적인 일은 9월 12일 날 대장동 문제를 신문에 발표를 하고 거대한 대장동 문제가 게이트가 열리게 된 계기도 이 대진범의 선구적인 역할을 했던 전철협에서 국민의 소리와 함께 발표했던 겁니다. 이 단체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 좌파에서 지금 이 부도덕성과 이 불법 문제를 정면으로 걸고 나와서 이 사회는 인류는 또 도덕성을 회복해야 되고 법치주의를 회복해야 된다는 그 이슈를 갖고 우리 우파들과 의기투합을 한 것입니다. 사실 모든 사회는 도덕성과 법치주의로 운영되지 않으면 사회가 존립될 수가 없죠. 이 보편적인 기반이 무너진 이 현실에서 이 좌파의 시민단체들이 우파와 결탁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는 해방 이후 처음으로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기본적인 그 파운데이션, 그 기초를 다시 닦을 수 있는 그런 시발점이 되지 않나. 따라서 이 모임은 앞으로 좌파의 또 특히 민주당의 많은 부패한 문제들을 척결하고 그것을 정풍을 운동을 통해서 새로 개혁을 하고, 우리 우파는 또 우리 나름대로 국힘당이 갖고 있는 수많은 한계, 거기에 많은 부분들의 우리 국민들이 인정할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이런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해서 양쪽에서 다 새로운 정치를 추구하는 세력으로 다시 우리 한국의 정치판을 바꾼다면 우리 사회는 20대 대통령 선거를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로 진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87 체제는 이미 30년을 거치면서 우리 민주화는 커다란 민주화의 업적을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국가를 위기에 처하게 만드는 정도의 수많은 지역 갈등과 진영 갈등을 창조해냈습니다. 이 진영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고, 이 진영 갈등을 해결하는 속에서 우리 한국의 새로운 미래는 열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의 기초로서의 새로운 흐름이 대진범으로 좌파의 시민연대와 우파의 시민연대들이 또 좌파의 정당과 우파의 정당을 서로 새로 개혁을 해서 새로운 흐름으로 우리 국민들이 모두 안심할 수 있는 정말 안정적인 국가의 체제를 만들어가고 정치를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기초가 만들어졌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고를 드리고 20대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새로운 사회운동이 성공을 해서 반드시 이제 좋은 새로운 정치 흐름 속에 새로운 국가를 건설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자 또 여러분들이 많은 시민들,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이쪽을 주시하시고 또 이 흐름에 맞춰 우리 사회를 계획해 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바람에서 오늘 대진범 좌파 시민단체, 우파 시민단체들이 서로 마음을 터놓고 만났다는 것을 보고 드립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컷입니다.